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영상은 사십 장 양자역학에서 첫 번째 챕터인 파동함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동함수가 뭐냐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게 양자역학이죠. 즉 미시세계, 미시세계라고 하면 뭐 전자, 양성자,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는 그 정도 스케일의 세계에서 그러한 입자들이 어떻게 존재하는지에 대한 함수를 우리는 파동함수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대로 입자인 줄 알았던 전자들이, 전자가 알고 보니 이제 파동성을 띈다라는 걸 알게 되었죠. 그래서 전자의 위치는 정확하게 알 수 없다. 이렇게 파동, 파동성을 띈다. 전자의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고 하면 할수록 운동량에 대한 불확정성은 더욱더 커지게 된다라는 불확정성 원리에 대해서 배워왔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제 제목이 이제 파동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파동함수는 어떤 식으로 해서 만들어졌는지를 한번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여기 첫 번째 보면 이제 그 특정 시간, 특정 공간에서 단위 부피당 광자 하나를 찾을 수 있는 확률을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 광자라고 하면 딴 게 아니라 빛을 이제 입자로 이야기할 때 우리는 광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단위 부피당 이런 광자 하나를 찾을 확률은 당연히 단위 부피당 존재하는 광자의 수에 비례하게 되죠. 광자의 수에 비례한다. 이렇게 비례식을 적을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단위 부피당 광자의 수는 복사의 세기라고 하는 요 i에 비례하게 돼요. 왜냐하면 복사의 세기라고 하면 이제 요 세기라는 이 단어는 단위 부피당, 아니, 단, 미안합니다. 단위 시간 일 초당 단위 면적에 도달하는 총 에너지를 이야기하는데, 광자의 개수에다가 광자 한 개의 에너지를 곱한 게 바로 광자의 그 총 에너지가 되는 거니까 이 광자의 수는 복사의 세기 i에 비례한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단위 부피당 광자의 수는 복사의 세기 i에 비례한다. 근데 여기서 전자기 복사의 이 세기는 입자적 그 관점이 아니라 이제 파동적으로 봤을 때 바로 전자기파의, 이 전자기파라고 하면 이제 빛을 파동으로 보는 거죠. 이때 전기장 진폭 E의 제곱에 비례하게 됩니다. 맞습니까? 우리 그때 문제에서도 한번 풀어봤었는데, 즉 복사의 세기 i는 전기장 진폭 E의 제곱에 비례하게 돼요. 그래서 이 각각의 비례식 세 개를 조합하면 단위 부피당 광자 하나를 찾을 확률은 전자기파 진폭의 제곱에 비례한다라는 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가 그 파동함수에 대해서 배우려고 하는데 왜 이 빛의 광자를 찾을 확률을 왜 찾고 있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그 전에 그 어떤 걸 배웠냐면 파동 입자의 이중성이라고 해서 파동이라고 생각했던 빛이 바로 입자의 성질을 띠기, 띠고 입자라고 생각했던 게 바로 파동적 성질을 띠는 바로 파동 입자의 이중성에 대해서 배웠죠. 뭐 빛의 이중성을 먼저 배웠고 물질의 이중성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러한 개념에서 보면 파동이라고 생각했던 걸, 파동이라고 생각했던 빛이 입자로 생각했던 그게 우리가 광자라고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걸 이중성이 띄니까 서로 위치를 바꿔보는 거예요. 그러면 단위 부피당 이제 입자, 그러니까 여기 보면 어, 어 그렇죠. 단위 부피당 입자를 발견할 확률은 바로 뭐에 비례한다? 여기서는 이제 파동 진폭의 제곱에 비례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왜냐하면 앞에서 전자기파 진폭, 여기서는 이제 기호로는 대문자 E 전기장을 적었는데 어떤 전기장 진폭의 제곱에 비례한다 라고 했으니까 광자를 찾을 확률이 전자기파의 진폭의 제곱에 비례한다면 입자를 발견할 확률은 파동 진폭의 제곱에 비례한다. 즉 전자기파 진폭과 파동 진폭을 서로 대응시켜서 이렇게 이중성을 이용해서 용어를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때 파동 진폭이라고 하는 이거는 또는 확률 진폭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파동 함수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주로 이 파동 함수라는 용어로 좀 더 많이 써요. 그래서 단원 제목도 파동 함수입니다. 이 기호로는 프사이라고 발음하는 이 영어는 아니고 이렇게 써요. 이렇게. 약간 저는 볼 때마다 삼지창이 떠오르는데 삼지창 모양 마냥 이렇게 쓰면 이게 바로 프사이가 되고 파동 함수가 됩니다. 즉 파동 함수 간단하게 뭐냐라고 이야기하냐면 바로 입자와 관련된 파동의 진폭을 우리가 여기서 파동 함수라고 한다는 거죠. 즉 이 전기장에서의 전기장 진폭의 역할을 한다라는 것. 알겠습니까? 근데 이게 물론 이거 자체가 그럼 전기장과 같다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는 없어요. 전기장과 서로 대응된다라는 거지. 그리고 여기 보면 이 파동 함수는 이제 시공, 일반적으로 시공간에 의존합니다. 즉 시간과도 관련되어 있고 공간과도 관련되어 있어요. 그러면 앞에 이 프사이를 보면 이 프사이도 이제 대문자가 있고 소문자가 있는데 대문자는 조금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쓰는 게 이제 대문자라고 한다면 소문자는 살짝 눕혀서 이렇게 쓰는 게 이제 소문자가 되거든요. 요 대문자는 주로 이렇게 공간과 시간에 대한 함수를 전체 다 포함할 때 우리는 이렇게 대문자 프사이에 대해서 쓸 수 있고, 여기 보면 알원, 알투, 알쓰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 이거 알제이라고 하면 바로 제이 번째, 계의 J, J 번째에서의 위치 벡터, 그러니까 위치에 대한 파동함수라고 말할 수 있고, 이 시간 t는 말 그대로 시간에 대한 파동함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공간에 의존하는 파동함수는 시간과 공간에 대한 각각의 파동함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바로 여기 프사이, 이건 이제 공간에 의존하는 거죠. 공간에 의존하는 거라서 이건 소문자 프사이를 쓰고, 그다음에 시간에 대한 파동함수는 일반적으로 exponential 마이너스 i 오메가 t의 형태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많은 경우 파동함수 프사이는 시공간에서 복소 공간 함수 프사이와 복소 시간 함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복소 공간 함수가 딴 게 아니라 조금 전에 위에 적었던 이렇게 적을 수 있고, 복사, 복소 시간 함수는 exponential 마이너스 i 오메가 t. 여기 보면 이 i가 복소수죠. 그래서 그 파동함수는 일반적으로 전부 다 복소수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파동함수도 여기는 없지만 이 안에 i라는 함수가 일반적으로 포함됩니다. 근데 우리가 그 복소수란 이 개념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수잖아요. 그래서 파동함수도 파동함수 자체로는 물리적 의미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단지 이게 물리적 의미가 있으려면 이거 그 제곱을 해줘야 돼요. 아까 위에서도 입자가 발견될 확률은 파동함수에 비례하는 게 아니라 파동함수의 제곱에 비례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일반적인 파동함수는 복소수를 포함하지만 그 제곱에 비례하는, 그러니까 그 확률은 이걸 제곱해야 되기 때문에 제곱하는 과정에서 켤레 복소수를 곱하게 되면 이제 실수부만 남게 되죠. 그래서 확률은 실수로만 존재하는, 그러니까 실제로 존재하고 우리가 측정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걸 파동 진폭 또는 파동 함수를 제곱한 걸 이렇게 기호로 나타낼 수 있고 이걸 확률 밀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미안합니다. 그래서 이 확률 밀도라고 하면 파동 함수를 절대값 제곱을 취하게 되는데 파동함수가 일반적인 복소수라고 하면 본래 형태에다가 이렇게 켤레 복소수를 곱하게 되면 바로 이게 제곱이 되죠. 제곱한 건 오로지 실수만 존재하게 된다. 그리고 복소수가 포함된 형태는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 일반 물리 수준에서 다룰 건 파동함수, 자, 파동함수 자체도 허수부가 없는 실수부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그냥 실수 자체를 바로 제곱해주면 이러한 확률 밀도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확률 밀도는 어떤 의미냐? 바로 단위 부피당 주어진 위치와 시간에서 입자를 발견할 확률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전에 배웠던 내용 중에 이거 혹시 파동 묶음 기억납니까? 이런 식으로 수없이 많은 파동을 중첩시키면 이러한 파동 묶음 만들 수 있고 파동 묶음에서의 이 간격 안에 입자가 존재할 수 있다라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나타냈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입자가 어느 구간에서부터 어느 구간까지 있을 확률이 어떻게 되냐라는 그 부분을 바로 이렇게 확률 밀도를 통해서 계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확률은 보통 P로 많이 쓰죠. 그래서 그 확률은 어떤 위치에 입자가 존재할 확률은 그 파동 확률 밀도 함수고, 그러면 어떤 미소 부피 디브이에서 확, 발견된 확률은 그 각각의 디브이를 곱해주면 되죠. 맞습니까? 확률 밀도, 밀도는 원래 단위 부피당 뭐 확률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이제 밀도라는 게 단위 부피당 이런 뭐 확률 이런 개념이니까 여기다가 자그마한 미소 부피를 곱하게 되면 그 미소 부피 내에 입자가 발견될 확률이라고 쓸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이제 자유입자라는 게 있는데 이상적인 자유입자라고 하면 우리 보통 뭐 전자로 따지면 자유전자를 의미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상적이라는 표현은 다른 것과의 구속된 정도가 전혀 없다는 이야기예요. 즉 포텐셜 에너지가 영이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러한 이상적인 자유입자는 포텐셜 에너지가 영이니까 즉 전체 에너지가 바로 곧 운동 에너지가 되는 경우를 자유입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자유입자가 X축상에서 피엑스라는 운동량을 갖는다고 하면 만약 여기서 운동량 값이 피엑스로 정확하고 그 어떤 불확정성도 없다라고 할 것 같으면 이때 파동 함수는 파장 람다, 파장 람다는 우리 드브로이파로 피분의 에이치로 쓸 수 있죠. 근데 P가 불확정성이 없어서 딱 단일 값으로 딱 정해져 있다고 하면 이 파장도 딱 단일 파장으로 나타납니다. 이걸 그래프로 그리면 X축상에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게 되죠. 그러니까 이상적인 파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은 무한히 긴 사인형 파동을 갖게 되고 그 말은 요 X축상의 어느 점에서나 같은 확률로 존재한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파동함수라고 하면 파동함수의 제곱이 확률 밀도 함수인데 이걸 제곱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지게 되겠죠. 그래서 그 말은 어떤 지점이든 입자가 존재할 확률이 똑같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우리가 그전에 배웠던 내용인데 입자의 위치의 불확정성과 운동량 불확정성의 합은, 아니, 곱은 최소값이 이분의 합인데 여기에 단일 파장값을 딱 갖는다는 건 이 운동량의 불확정성이 영이라는 거예요. 그 말은 위치의 불확정성이 무한대라는 거니까 그 입자의 위치에 대한 정보는 전혀 알 수 없다. 즉 모든 점에서나 같은 확률로 존재한다라는 게 바로 이상적인 자유입자입니다. 그러면 자유입자의 파동함수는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바로 이렇게 되는데, 요건 사실 그 유도 과정은 사실 우리가 이 교재 수준 넘어서기 때문에 하진 않습니다. 일단 이렇게 주어져요. 자유입자의 파동함수는 이렇게 주어집니다. 여기 보면 일반적으로 여기 복소수가 포함된다 그랬죠. 그래서 a 곱하기 exponential i kx가 되는데 여기서 a는 이제 진폭 상수가 되고 요 k는 각 파수라 그래서 람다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자유입자의 요 파동함수 이거는 요 위치에 대한 파동함수고 이걸 완전한 형태라고 하면 위치뿐만 아니라 시간에 대한 함수까지 곱하는 건데 아까 시간에 대한 그 복소 시간 함수는 exponential 마이너스 i 오메가 t라고 했으니까 이것까지 곱해주면 완전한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 exponential끼리 곱이니까 i로 묶어내면 a 어 여기 좀 빠졌죠. 여기에 exponential a 곱하기 exponential i의 kx 마이너스 오메가 t. 근데 여러분들 그 수학 시간에 요거 배웠죠. exponential i 세타는 코사인 세타 더하기 i 사인 세타로 이렇게 정의된다는 걸 알고 있죠. 여기에 이제 대입하게 되면 a 곱하기 코사인 kx 마이너스 오메가 t 플러스 i 사인 kx 마이너스 오메가 t. 여기서 특히나 이 실수부는 뭐가 되냐면 파동 묶음을 만들기 위해서 더했던 이상적인 파동과 같은 형태가 돼요. 그러니까 이 파동 함수의 완전한 형태를 봐도 그 이상적인 자유입자는 사실상 무한히 이제 위치에 대한 정보를 전혀 알 수 없는 이상적인 파동과 같은 형태의 그 파동 함수를 갖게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번 영상 일 페이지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동함수는 아까 그 일반적으로는 이제 삼 차원 공간을 이제 갖게 되는데, 이제 삼 차원 공간은 이제 고려되는 게 세 가지니까 이제 복잡해서 다음에 공부하기로 하고, 일단 먼저 일 차원 파동함수에 대해서 배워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 psi에 x, y, z가 아니라 x에 대해서만 써왔던 거죠. 만약 입자가 점 x 부근의 작은 구간, 즉 디엑스라는 미소 구간에서 발견될 확률은 아까 이걸 px dx로 쓰는데 요 p가 바로 psi의 제곱 확률 밀도 함수의 dx를 곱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런 미소 구간이 아니라 a부터 b까지라는 이 그림에서 a부터 b까지 입자가 발견될 확률은 여기 integral a부터 b까지 psi 제곱 dx가 돼요. 지금 왼쪽 그래프를 보면 가로축이 x, 입자의 위치죠. 그리고 세로축이 psi의 제곱입니다. 그러니까 제곱이니까 이건 확률 밀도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위치에 따른 확률 밀도 함수에서 이 밑에 있는 이 그래프의 면적, 이 면적이 바로 입자가 이 두 위치 사이에 있을 확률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확률 밀도 함수가 만족해야 되는 조건, 또는 이걸 파동 함수의 이제 규격화 조건이라고도 하는데, 입자의 위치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즉 전 구간에 대해서 확률 밀도 함수를 적분하게 되면 반드시 그 값은 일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죠. 전 구간에 대해서 입자가 존재할 확률은 일이니까 일보다 커서도 안 되고 일보다 작아서도 안 돼요. 이렇게 전 구간에 대한 확률 밀도 함수의 적분값이 일이 되어야 한다는 걸 우리는 파동 함수의 규격화 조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규격하는 거 문제에서 자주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공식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위치 x의 기대값이라는 게, 그 개념이 있는데, 요 기대값은 이제 평균값이라고 생각해도 이렇게 이해하면 좀 쉬워요. 예를 들어서 한번 이렇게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이제 사격 선수가 있는데 그 사격 선수는 예를 들어서 열 발이라는 그 총을 이제 총을 이렇게 열 번 이제 쐈을 때 예를 들어서 십 점을 쏠 확률은 이십 퍼센트, 예를 들어서 구 점, 구 점을 쏠 확률은 삼십 퍼센트, 그다음에 팔 점을 쏠 확률은 오십 퍼센트라고 예를 들어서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이러한 사격 선수가 한 발을 쐈을 때 몇 점, 이제 기대값, 그러니까 기대 점수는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요거 여러분들 충분히 계산할 수 있죠. 십 점 곱하기 확률 영 점 이, 그리고 점수 구 점 곱하기 구 점이 될 확률 영 점 삼, 그리고 팔 점 곱하기 확률 대 영 점 오. 요거 계산하면 그 값이 바로 기대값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X 위치에 대한 기대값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위치 A가 될, A 위치가 될 확률, 확률 밀도 요거 곱해주고, 그 다음에 B가 될 확률 그 B 위치 곱하기 B가 될 확률 곱해주고, 그 다음에 임의의 위치 X 일 때의 그 확률 밀도 곱해주고, 그걸 전부 다 전 구간에 대해서 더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걸 보면 psi 요 켤레 복소수 곱하기 X 곱하기 psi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이걸 보면 어? X를 곱하는 거니까 X에다가 이 psi의 제곱을 곱하는 것과 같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조금 개념이 좀 다릅니다. 이게 그 이 psi라는 파동함수가 실수로만 만약 나타날 것 같으면 이렇게 해도 큰 무리가 없어요. 그냥 그 실수부를 제곱한 다음에 x를 곱하나, 뭐 사실 x를 뭐 파동함수 한번 곱한 다음에 다시 파동함수를 또 곱하나, 어차피 그냥 곱, 단순 곱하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이게 파동함수가 실수부로만 이루어지는 경우가 좀 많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허수부도 포함됩니다. 근데 허수부까지 포함될 때는 그 곱하는 이 순서를 잘 생각해야 돼요. 이게 물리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위치 x를 이 파동함수 psi에 먼저 이렇게 곱하는 개념이거든요. 요 x 이게 나중에 위치에 대한 이걸 우리가 지금 자세히 배우진 않겠지만 이 x를 위치 연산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파동함수에 대해서 x라는 연산을 취하는 개념으로 보는데, 이게 연산이라는 개념이 우리가 아무래도 좀 익숙한 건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곱하, 그러니까 요 사칙 연산이 먼저 익숙하죠. 이 사칙 연산의 공통점은 연산 앞에 앞과 뒤에 뭐 문자든 숫자든 포함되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이 연산을 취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배우고 있는 연산 중에서는 앞 뒤에 모두가 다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어떤 숫자나 문자 앞에만 이렇게 연산이 취해지는 경우가 있어. 대표적으로 이렇게 x나 t든 이렇게 미분하는 경우, 미분하는 이 경우는 대표적으로 앞에는 물리량이 없어도 되고 뒤에 있는 값만 있어도 되죠. 이게 양자역학에서도 이러한 식으로 x라는 이 위치라는 이 연산자를 어떤 파동함수의 연산을 취한다는 개념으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파동함수에 x라는 연산을 취한다. 거기다가 켤레 복소수를 곱하는 게 바로 기대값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뭐 자세한 내용은 지금 사실 몰라도 되는데 문제 풀 때 이렇게 풀어도 답이 물론 같은 경우도 많지만 사실 물리적 의미를 생각하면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계산해야 된다. 이게 바로 위치 x의 기대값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x의 위치의 기대값 말고 뭐 임의의 함수 에프엑스의 기대값은 어떻게 되냐라고 하면 요 x 위치 대신에 에프엑스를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 요 함수 에프엑스는 뭐 예를 들어서 에너지가 될 수도 있고 뭐 운동량이 될 수도 있죠. 어쨌든 어떤 이 입자의 어떤 물리량의 기대값, 이 평균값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할 것 같으면 여기 이렇게 기대값이 나타내 그 기대값이 정의되어 있는 이 방법으로 풀면 되고, 이걸 기호로는 꺽쇠를 이용해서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위치 x의 꺽쇠는 이런 식으로. 알겠죠? 그러면 네, 그 밑에 있는 예제 문제까지만 풀고 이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보면 입자의 파동함수가 주어져 있고 심지어 파동함수의 그래프도 친절하게 그려져 있는데 입자, 예를 들어서 어떤 입자의 파동함수가 이렇게 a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ax 제곱 이렇게 나타나 있다라고 할 것 같으면 먼저 이 a가 지금 상수로서 주어져 있지 않은데 먼저 이 상수를 구하는 방법은 바로 뭐냐? 바로 파동함수 또는 확률 밀도 함수가 가져야 되는 조건, 바로 규격화 조건입니다. 규격화 조건은 조심해야 되는 게 파동함수를 대입하는 게 아니라 파동함수의 제곱인 확률 밀도 함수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서 제곱하게 되면 a 제곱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이 ax 제곱을 x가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플러스 무한대까지 적분해 주는데 그 값이 일입니다. 근데 보면 이 적분 형태가 사실 좀 복잡하죠. 그래서 이 적분을 직접 하지 못해도 돼요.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는 뭐 물론 직접 해야 되는 풀이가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만약 요 정도 풀이, 이 정도 이제 어려움의 적분 같은 경우는 물리 그 책 보면 제일 뒤에 적분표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게 문제로 나온다고 해도 단 이러한 적, 이러한 형태의 적분은 답이 어떻게 된다라는 그 적분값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 적분값을 알려주면 그걸 대입해서 풀면 되고, 대입해서 풀어보면 요 a 값이 그 파이분의 이에이의 요 사분의 일승이라는 걸 계산할 수 있어요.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문제에서 만약 위치 x의 기대값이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보면 요 x의 기대값, x의 꺽쇠는 정의되기를 전 구간에 대해서 psi 켤레 복소수 곱하기 x 그 다음에 psi dx. 근데 여기서는 어차피 요 psi가 허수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사실 그냥 대입해도 되긴 합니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이에이 제곱. 근데 여기 보면 x가 또 추가적으로 곱해져 있으니까 적분 형태를 보면 앞에 있던 규격화일 때 적분보다 더 복잡해. 요즘 x가 생략됐네요. 요 x가 곱해지게 되니까. 근데 이것도 적분표를 주어집니다, 문제에서. 그래서 그 주어진 적분표를 이용해서 풀어보면 x의 기대값이 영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x가, x의 기대값이 영이라는 건 사실 이렇게 식을 풀어서도 알 수 있고, 만약 문제처럼 그래프가 주어져 있을 것 같으면 더 수월하게 알 수 있는데, 보면 x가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뭐 이, 일 파동함수하고 플러스 이일 때 파동함수가 같죠. 그 말은 여기서 파동함수가 주어져 있는데 파동함수의 제곱도 어차피 x가 영인 지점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인 이제 우함수가 되게 됩니다. 그 말은 기대값이 중심인 바로 영이 된다라는 걸 그래프를 통해서도 쉽게 알 수 있죠. 근데 문제에서 그래프가 주어지지 않을 수 있고 또는 복소수가 포함되어 있는 파동함수는 파동함수 자체를 그래프로 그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기대값 이 공식을 알고 풀어보는 연습을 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첫 번째 챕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했습니다.